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셀토스 화이트 차량인데요. 프레스티지급이고요. 보증금 이백오십에 육십팔만 삼천 원에 김포에서 직장생활을 하시면서 개인사업을 조그맣게 하시는 여성 고객님께서 오늘부터 인도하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전월리 칠팔일 주차장에서 자세하게 고객님들에게 외부와 내부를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셀토스 차량 프레스티지고요. 제 지금 문이고 저기고 스마트키고요. 여기가 저희 전월리, 전월리 주차장입니다. 전월리 주차장. 예. 자, 지금부터 제가 들어가서 지금 요게 저기 시동을 켜 있지만 자동으로 열리는 겁니다. 스마트 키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가, 여기가 바로 자동문, 예, 스위치 있는 거고요. 예. 자, 실내로 지금 들어가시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실내고요. 예, 자동입니다. 의자도. 예, 여기 롤링. 예, 지금 현재 그 세차기통이 이십이 킬로미터 돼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반 저기고요. 여기, 예, 아, 크루즈 컨트롤이 반자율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하이패스고요. 블랙박스. 예. 그 다음에 예, 내비게이션. 여기 오토를 후진으로 내게 되면 후방 카메라 작동되고 있고요. 예, 라디오고 에어컨이고 여기 열선 통풍 다 돼 있고요. 예, 그 다음에 파킹, 파킹 돼 있고요. 실내는 이렇습니다. 예, 그리고 하이패스 위에 있고요. 실내는 오인승이라, 예, 지금 돼 있고요. 파킹은 도로 놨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예, 실내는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후방으로 다시 한번 진입을 해서, 예, 여기가 바로, 예, 실내입니다. 실내. 예, 예, 실내. 예, 실내이고요. 자, 자, 외부는 이렇고요. 자, 트렁크는요, 요 안쪽으로 이렇게 하면 열리고요. 예, 실내. 예, 트렁크는 여기 있고, 안에는 이렇게 장비가 좀 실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책자하고 삼각대, 그리고 깔판. 예. 자, 그리고 닫고요. 예, 외부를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여기는 바로 저희 전호리, 전호리 주차장이었습니다. 예, 지금 오늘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